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벌써 여기 멕스씨 가입자들이 돌려받은 누적 금액만 오십일억이 넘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덕질하는 남자 셀퍼럴 덕후입니다. 여러분, 제가 선물 매매 매력에 한창 빠져있다 보니 바로 거래하면서 수수료 페이백까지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드디어 찾아냈는데요. 심지어 여기에서 지금까지 트레이더들이 환급 받아간 금액만 해도 총 오백육십칠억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 중에서 referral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사이트예요. 솔직히 저는 처음 보고 사기라고 생각했는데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테더맥스에서 거래하고 수수료 페이백을 지원해주는 거래소가 꽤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바이낸스부터 파생 상품으로 유명한 바이비트, 비트겟까지 이런 메이저급 거래소들 다 보이시죠? 자, 여기 오른쪽으로 보시면요. 여기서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 모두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퍼센테이지는 물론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다 환급이 되고 있다는 게 대박인 거죠. 그래서 이 서비스를 어떻게 하면 이용할 수 있는 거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으로 거래하시면 돼요. 그리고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으로 가입하는 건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쉬운데요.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여기에서 전체 거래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추천 거래소 세 곳과 신규 거래소 세 곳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원하시는 거래소 눌러서 페이백 시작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멕스씨를 사용합니다. 원하시는 거래소를 골랐으면 이런 거래소 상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 보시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이 있죠. 이거 누르고 가입하시면 돼요. 그냥 거래소 새 계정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난 이미 멕스씨 계정이 있다 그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옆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 눌러서 편하신 방법대로 따라하시면 끝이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유튜브가 편하더라고요. 저는 가입까지 완료했다 하시면 여기에서 유아이디를 조회해 볼 수 있는데요. 거래소와 방금 가입하신 계정 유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렇게 저처럼 환급받을 수 있는 수수료가 얼마인지 남은 페이백 금액이 뜹니다. 여기 남은 페이백 금액이 저처럼 백 불이 넘을 때마다 페이백 신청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멕스씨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 페이백 받으면서 거래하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페이백 받아가는 평균 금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어도 이 referral payback은 손해를 보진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 시장이 요새 흐름이 좋지 않은데 개인적으로 비트코인 트레이더로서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거래하면서 수수료 다 내고 거래하지 마시고 장이 안 좋을 때인 만큼 수수료 페이백 받으시면서 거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슬기로운 비트코인 생활을 응원합니다. 이상 비트코인 덕질하는 남자 셀퍼럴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